하나님 말씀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서 그 땅을 얻어 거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열국같이 우리의 왕을 세우라는 뜻이 나거든
반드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자를 너희 왕으로 세울 것이며 우리의 왕을 세우려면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내 형제 아닌 타국인은 내 형제를 세우지 말 것이며
왕된 자는 말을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말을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 것이니 돌아가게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왕이 부어서 그 마음이 미혹되게 말 것이라. 그 금을 자기를 위하여 많이 쌓지 말 것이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보관한 이 율법을 등사하여
모세의 자리 옆에 두고 읽어서 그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 마음이 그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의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중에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이제 인도하시면서 가장 주님이 가슴 아팠던 일이 뭘까요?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자기들을 잘 먹이고 입히고 인도하는데 하나님 왕 필요 없이 왕을, 인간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가장 예, 가슴 아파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인격자이기 때문에 왕을 세워달라는 게 세우는 줍니다. 세우는 주면서 그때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희가 왕으로 인하여 문제가 일어날 때 내게 기도해도 내가 응답하지 않을 거야.
무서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이 어디에 달려 있었느냐? 왕에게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왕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스라엘 운명의 역사가 가름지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을 세워달라고 그러면 왕을 세우라는 거예요. 세우라고 하면서 왕이 된 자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얘기냐면 따라합시다. 왕은 네가 왕이 아니고 하나님이 왕이야. 하나님만 왕으로 섬겨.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왕을 세워주는데 그 왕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네가 진짜 왕이 아니에요. 내가 왕이요. 왜? 네가 왕 되면 나라가 망해. 너는 왕 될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잡으세요. 왕이 된다는 말은 자기가 책임을 다 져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를 책임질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가 우리를 책임질 수 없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도 책임질 수 없는데 어떻게 남을 책임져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를 책임지고 우리를 복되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왕이 누가 돼야 돼요? 하나님이 돼야 돼요. 아멘. 왕이 하나님이 돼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 삶 속에서 내 왕이 하나님이신가 아니신가를 여러분들 확실하게 구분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왕이 많았어요. 그 왕이 많았는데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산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산 사람이 다윗밖에 없어요. 물론 다른 왕들도 중간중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던 때가 있었지요. 근데 올곧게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한 왕은 사실은 다윗밖에 없었어요. 나머지는 믿음 있을 때는 하나님 왕으로 섬기다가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변질돼서 이제 하나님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나라가 꼬꾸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을 왕으로 인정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다윗도 엄격하게 보면 사실은 예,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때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하나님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때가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예요?
예, 그때가 백성 숫자를 셀 때예요. 인구, 인구조사할 때. 그때 여기서 성경에서 분명히 말, 뭐 말했거든요. 왕이 된 자는 말을 많이 두지 말 것이요. 근데 다윗이 인구조사하는 거예요. 내가 백, 군대가 얼마나 많은가, 내가 군사력이 얼마나 많은가, 그거 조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선 혼났지요. 예. 그리고 다윗이 한 가지 또 수용하지 않은 게, 하나님과 수용하지 않은 게 뭐냐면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하는데 아내를 여러 두었잖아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하여 집에 분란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만약에 다윗이 아내가 하나였다면 그 자식들 간에 그 문제가 일어났을까 안 일어났을까요? 안 일어났겠죠. 그러니까 죄는 반드시 사단이 들어와서 일하는 통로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들 중에 전부 다 누구 때문에 망하느냐? 하나님 말씀을 안 지켜서 망하는 거예요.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지 마라. 근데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아서 망한, 아주 처참하게 망한 왕이 누구예요? 에? 아합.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아서 처참하게 망한. 그러니까 아합은요, 사실은 아합은 성경에 보면 왕 여자를 많이 뒀다는 기록이 없어요. 근데 그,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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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하고 니은이 들어와가지고 그게 누구예요? 이세벨. 여러분들 이세 그 아합 왕의 믿음이 좋았어요, 안 좋았어요? 사실은 아합 왕의 믿음이 좋았어요. 여러분, 한때는 아합 왕이 하나님 앞에 진짜 회개하는 장면도 나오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려고 하다가 그 회개하는 장면을 보고 하나님께서 징계를 유보하시기도 했잖아요. 근데 누가 문제예요? 이세벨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남자는 베갯머리 송사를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세벨이 아합을 그렇게 악한 왕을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여자 많이 둬서 많이 둬서 망한 사람은 누구예요? 솔로몬. 여자가 몇 명이었어요? 천 명이었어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자 천 명을 여러분들 사는 집을 집 천 칸을 생각해. 방이 천 개라도 어마어마할 거예요. 맞아, 맞아요. 방이 천 개라도 어마어마한데 왕비 궁궐이 천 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은 집 짓다가 건축비로 국가 영토를 잘라주기까지 했잖아요. 국가 영토를 잘라서 팔아가면서까지 집을 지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여자 많이 둬서 망한 자가 누구요? 그것도 여러분들 자기 민족의 여인 같으면 괜찮은데 전부 수입해 들어왔잖아요. 예? 다 수입해다 데리고 사는 거예요. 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삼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고 지가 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왕이 되면 인간 왕을 세우라고 하면 그 왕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이제 여러분들 쭉 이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오 절부터 예, 네 동족 중에 왕을 세워라. 십육 절에는 말을 많이 두려고 어떻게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 그리고 십칠 절에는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은금을 자기를 위해 쌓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팔 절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등사해서 옆에 두고 평생 읽으라는 거예요. 읽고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 그런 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네가 민족의 왕이 되었지만 진짜 왕은 네가 아니다. 내가 왕이요. 나를 왕으로 삼고 내 말 들어. 아멘. 그러면 너와 네 백성이 잘 될 거야. 근데 이렇게 한 사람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laughs> 아니, 물어봤는데 왜 대답을 안 해요? 이렇게 한 사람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아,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고 그랬잖아요. 금방 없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산 사람이 있는데 그, 그 사람이 누구다? 다윗인데 그도 완벽하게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못했다. 아멘. 우리아의 아내의 사건, 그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했다면 결제가 안 떨어졌는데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전쟁터에 나갔어요. 근데 다윗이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왜 진 적이 없을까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겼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전쟁터에 나갑니다. 하나님 저, 저기 막 쳐들어와요. 저기 쳐들어오면 하나님 싸우러 나가요 말아요? 가라. 그 그냥 가는 게 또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가요? 이렇게 가라. 그럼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시킨 대로 했으니까 주님 책임져야 돼, 안 져야 돼요? 져야 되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다윗이 가리까 말리까, 어떻게 가리까. 그러니까 이제 전쟁터에 가는 거예요. 전쟁터에 가면 예, 한 번은 전쟁터에 어떻게 하라? 예, 시궁창으로 들어가는, 들어가는 전쟁터를, 전쟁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작전을. 한 번은 나무 꼭대기에 올라가라. 그러니까 하나의 전쟁 방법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적군이 쳐들어오면 가리까 말리까, 가라. 그러면 어떻게 가리까? 어떻게 가라. 그래서 이기는 한 번도 다윗의 전쟁에서는 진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 다윗의 전쟁도 마찬가지만 성경의 전쟁사가 한 번도 전쟁을 같은 방법으로 한 적이 없어요. 같은 방법으로. 성경의 전쟁이 같은 방법으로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리고 전쟁은 뭐 하는 거예요? 도는 거예요. 그럼 아말렉과 전쟁은 뭐 하는 거예요? 모세가 손 드는 거예요. 전쟁이 한 번도 같은 게 없어요. 왜 전쟁이 한 번도 같은 전쟁이 없느냐? 따라합시다. 경험을 의지하지 마라. 아멘. 경험을 의지하지 말고 누구를 의지하라? 하나님을 의지하라. 근데 오늘 우리는 경험을 의지해 생각하죠. 그래서 이제 일을 시킵니다. 일을 시키면 집사님, 권사님 이것 좀 해주세요. 그러면 생각해 보는 거예요. 뭐 생각해 봐? 내가 이 일을 해본 적이 있나 없나? 아, 나 그거 안 해봤어요. 못해요. 그 믿음이 아니에요. 시키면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안 하려고 아멘도 안 해요. <laughs> 안 하려고 아멘도 안 해요. 시키면 하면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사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laughs> 여러분, 여러분이 목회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목사 보고 목사님 내 말 좀 들으세요. 그러면 안 돼. 목사님 하나님 말씀 들으세요. 아멘. 근데 오늘 교회 성도들이 자기 말 들으라고 그러잖아. 목사 보고 자기 말 들으라고 그러잖아. 그 자기 말 들어서 어떡하라고? 지가 왕이야? 오늘 성도들이 내 말 들으라고 그러잖아. 우리 말을, 아, 성도 말을 들어야지 안 들으면 됩니까? 아니, 목사가 왜 성도 말을 들어? 하나님 말을 들어야지. 아, 왜 아멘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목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나 안 섬기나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생각해야지. 아, 왜 장로 말을 안 듣습니까? 왜 재직회에서 의견을 안 합니까? 왜 어디? 아니, 성경에 그런 데가 어디가 있어 도대체가. 아멘. 일을 거꾸로 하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 세계 교회가 왜 망하냐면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아서 망하는 거예요. 아멘. 여기 봐요. 목사는 오직 누구 눈치만 보면 돼? 그 하나님 눈치만 보는데 목사가 누구 눈치를 봐? 사람 눈치를 봐. 그래서 사람이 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그 사람 쓰질 않아. 쓸 수가 없어요. 아멘? 쓸 수가 없어요. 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만이 왕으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나의 왕 오직 하나님. 아멘. 여러분을 왕으로 하나님을 삼으면 예, 역사가 일어나요. 그 왕의 명령에 복종하면 하나님이 큰 일을 행하십니다. 할 수 없는 때에도 왕의 명령이야. 여러분 여기 보세요. <clears throat> 왕의 명령이 떨어지면 여러분들 왕정시대는 어떻게 했죠? 왕이 사약을 내립니다. 왕이 사약을 내리면 나 안 먹어 그래요? 먹고 죽어요? 근데 어떻게 먹어요? 에? 어떻게 먹어요? 에? 예, 옷 깨끗이 목욕 단장하고 의관을 갖춰 쓰고 왕이 있는 곳을 향하여 예, 성은이 망극하옵나이다. 그러고 약을 둘러 마시는 거예요. 왕의 명령이 죽는 약도 감사하게 먹고 죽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그게 왕의 명령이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 명령은 죽으라는 명령은 있어요, 없어요? 다 나를 살려주는 명령이에요. 다 나를 복되게 하는 명령이에요. 하나도 나를 해롭게 하는 명령이 없어. <coughs> 우리 <coughs> 권은 집사님은 아기가 둘이잖아, 그지? 두 애들한테 명령을 많이 내렸어, 안 내렸어? 근데 명령을 내릴 때 애들한테 유익이 되는 명령을 내렸어? 해가 되는 명령을 내렸어? 근데 명령 내리고 나서 예, 덤벼드는 거 봤어, 안 봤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여기 애들한테 명령을 내렸는데 성은이 망극합니다, 아바마마. 그리고 그 명령을 그대로 예, 수용해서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정아야, 네 엄마가 없대.
인연이 그냥 아이고 나중에 별도로 막 별도로 찾아와. 아, 엄마가 공개적으로 없다 그럴 때는 얼마나 속이 터졌으면 그러겠냐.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왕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변 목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사람 눈치 보고 사람에게 매어 다니거들랑 기도해 주세요. 우리 목사님 왕 좀 바꾸게 해달라고. 예? 우리 목사님 왕을 사람에게서 하나님으로 바꾸게 해달라고. 아멘. 그리고 예, 신앙생활 교회를 같이 섬겨나가면서 왜 내 말 안 들으세요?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그건 무지한 죄요. 왜 여러분 말을 들어야 돼? 하나님 말 들어야지. 아멘. 왜 여러분하고 의논해야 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지. 맞아요, 안 맞아요? 원리는 그런 게 맞아요, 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성도들의 눈치 보고 성도들이 어떻게 하자는 대로 하면 하나님은 거기에서 떠난 거예요. 왜 왕이 아닌데 어떻게 통치가 안 되잖아요. 왕이 아닌데. 아멘. 예. 왕이 아닌데. 여러분들 무서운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변인수 목사에게, 자, 예를 들어서 변인수 목사에게 A라는 프로젝트를 해라. 나에게 성령이 감동하시고 명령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그걸 실행해 나가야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런데 재직회를 합니다. 재직회를 해가지고 이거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재직회 때 했더니 만장일치로 안 하기로 결정되어 있습니다. 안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죽습니다. 내가 너한테 명령한 것 언제 사람에게 결정해서 안 하고 하고를 가부를 부르라고 그랬어. 하나님 앞에서 그 죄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이해하십니까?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안수 집사님 같은 경우에 직원이 만약에 있다. 명령을 했습니다. 명령해서 해. 그랬는데 가서 예, 자기 밑에 있는 직원들 데리고 이거 사장님이 명령했는데 우리 해야 돼 말아야 돼. 그래서 자기들끼리 하지 말자. 그 사원 쓰겠어요 안 쓰겠어요?
너희 자식아 나가. 너희 자식아 나가. 수용이 안 되는 겁니다. 인간 세상에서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 맞소, 안 맞소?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명령을 수종드는 수족에 불과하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하나님만 나의 왕이다. 아멘. 그러니까 인간 왕을 세웠어. 네가 왕이 아니오. 네가 왕이 아니, 난 내가 왕이요. 나를 왕으로 삼고 내가 시킨 대로 해. 그러면 나라가 잘 될 거야. 그러면 네 왕위가 견고할 거야. 그러면 하나님의 형통이 임할 거야. 아멘. 그런데 그런 왕이 있다 없다? 그래서 백성들이 고통을 겪는 거야. 백성들이. 근데 고통을 겪는데 고통을 겪어도 내가 너한테 응답하지 않아. 왜? 네가 왕을 세워달라고 그랬으니까 기도해도 안 돼. 여러분들 무서운 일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왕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살아야 돼. 그래서 지금도 대통령이 있어 없어? 근데 대통령이 있는데 우리의 영원한 대통령은 왕이야. 하나님이야. 그래서 우리는 세상 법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세상 법과 하나님 법이 충돌될 때는 가감하게 하나님 법을 따라가는 거야. 아멘입니까? 혹시 그것이 세상에서 퇴출당하고 죽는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망설일 이유가 없어. 왕 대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거야. 그래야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나의 왕은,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잘 됩니다. 아멘입니까? 그분은 절대로 망하게 하지 않아. 그분은 절대로 손해보지 않아. 그분을 왕으로 삼고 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도 변임수 목사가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사나, 지가 왕인가, 아니면 사람을 왕으로 삼고 사나, 그걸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목사님은 오직 하나님만 왕으로 삼고 그분의 명령만 따르게 하옵소서. 그럼 여러분에게 영생이 임하는 거야. 평안이 임하는 거야. 형통이 임하는 거야. 부흥이 임하는 거야. 왜? 그 왕은 절대 망하게 하지 않아. 절대 망하게 하지 않아. 그 왕 섬기면 망할 가능성이 없어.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가정에서도 왕이 누구여야 돼요?
하나님이어야 돼. 그러면 그 가정 망하지 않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내도 왕을 하나님으로, 남편도 왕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살면 왕이 남편에게 어떻게 하라고 그런 거, 아내가 남편한테 어떻게 하라는 거, 남편이 아니고 그 명령 따라가면요, 불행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싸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분쟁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그건 가능하지 않아. 절대 가능하지 않아. 우리의 왕은 오직 하나님뿐임을 믿으시고 그 왕을 섬깁시다. 근데 그 왕을 진짜 섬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율법을 등사해서 옆에 놓고 계속 읽어야 돼. 근데 오늘 우리는 율법을 등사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등사해서 주셔서 그냥 이렇게 돈만 몇 푼 갖다 주면 등사하는 율법을 그냥 언제든지, 예, 그것도 눈에 시력 따라서 글자 크기 맞춰가지고 사이즈 맞춰가지고 언제든지 볼 수 있어. 맞아, 안 맞아요? 이걸 옆에 놓고 항상 읽으라는 거야. 항상 읽으라는 거야. 아멘. 제가 변호사 사무실에 제가 한번 가봤어요. 갔더니 법전을 옆에다 놓고 계속 찾더라고. 왜냐하면 변호를 해야 되는데 그 법조항이 막 어떤 게 많이 계속 찾더라고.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성경을 놓고 저렇게 찾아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여러분 성경을 옆에 놓고 계속 찾아야 돼요. 이거 만나면 계속 봐야 합니다. 왜 계속 봐야 되냐? 잊어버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계속 옆에 놓고 읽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을 왕으로 삼고 살면 절대로 문제가 없다. 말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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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가 없습니다. 성공 보장된 삶이 되기를 주님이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새벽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서 세운 이 왕이 자기가 진짜 왕인 줄 알고 착각하고 하나님 아버지 지가 왕을 할 때 나라와 자기 자신은 멸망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을 왕으로만 섬겨야 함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도 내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왕이십니다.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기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었사오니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시니 하나님만 왕으로 삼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소원 예물 아버지 선교 헌금 드립니다. 아버지가 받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한 주간도 하나님 우리 성도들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가 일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종이 안수할 때 복 내려주시고 한 주간도 은혜 속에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